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진리를 타협하려는 시도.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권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이요 불순종하면 망하게 될 것이라고 권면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빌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너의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너의 가족이 살려니와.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은 불순종의 결과입니다. 네가 만일 나가서 바빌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 예루살렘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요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명확한 하나님의 음성을 이 시드기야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시드기야가 해야 할 일은 이 말씀을 따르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은밀하게 불렀던 이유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것이었으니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이제 그대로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고민하는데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순종만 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순간 시드기야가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은밀하게 예레미야 선지자 만난 사실, 그리고 이런 말씀 들은 사실을 이스라엘의 고관들이 알게 될 경우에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흔들릴 것을 걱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순간에 사람들 눈치 보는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자신들이 나눈 이 이야기를 그대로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다른 이야기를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사람 눈치를 볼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해야 할 때였습니다. 사냐 죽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시드기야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나라 전체 운명을 결정하는 데에도 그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드기야의 이 행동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어정쩡한 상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은밀히 불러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신앙인의 자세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기는 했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고관들이 싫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관들 눈치 보느라 하나님의 뜻을 숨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불신앙의 자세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 눈치 보느라 하나님 뜻 외면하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정치적이고 또 이런 나의 어떤 개인적인 이해를 생각하느라 하나님 말씀 숨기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받은 말씀, 은혜 받은 말씀, 그 말씀 그대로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시리아의 어리석음이 여러분 인생에서 반복되는 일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드기야는 사람 눈치 보느라 하나님 뜻을 외면합니다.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잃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뜻을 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이 없기를 원합니다. 받은 말씀, 은혜 받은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용기 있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